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아모스 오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이백칠십팔 쪽 아모스 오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봉독합니다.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애가로 지은 이 말을 들으라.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려졌으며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로다. 자기 땅에 던지움이여 일으킬 자 없으리로다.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 중에서 천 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백 명만 남고 백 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열 명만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나아가지 말라. 길갈은 반드시 사로잡히겠고 베델은 비참하게 될 것임이라 하셨나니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불같이 요셉의 집에 임하여 멸하시리니 베델에서 그 불들을 끌 자가 없으리라. 정의를 쓴 쑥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이를 찾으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시니라. 그가 강한 자에게 갑자기 패망이 이르게 하신즉 그 패망이 산성에서 미치느니라. 무리가 성문에서 책망하는 자를 미워하며 정직히 말하는 자를 싫어하는도다. 너희가 힘없는 자를 밟고 그에게서 밀에 부동한, 부당한 세를 거두었은즉 너희가 비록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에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아름다운 포도원을 가꾸었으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너희의 허물이 많고 죄악이 무거움을 내가 아노라. 너희는 의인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 자로다. 그러므로 이런 때에 지혜자가 잠잠하나니 이는 악한 때임이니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요셉의 남은 자를 불쌍히 여기시리라. 그러므로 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모든 광장에서 울겠고 모든 거리에서 슬프도다 슬프도다 하겠으며 농부를 불러다가 애곡하게 하며 울음꾼을 불러다가 울게 할 것이며 모든 포도원에서도 울리니 이는 내가 너희 가운데로 지나갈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사 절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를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오늘 말씀에서 이 구절이 세 번이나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반복하신 것을 볼 때 아들, 이들 아들을 살리려는 하나님 아버지의 안타까운 마음을 보게 됩니다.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계속해서 이 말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반복하신 것은 이스라엘 족속이 얼마나 여호와 하나님을 찾지 않았으면 이렇게까지 했을까요? 이들은 나름 하나님을 열심히 찾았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예배하러 길, 베델도 가고 길갈도 가고 브엘세바도 갔으니까요. 이것은 모두 특별한 역사적 장소였죠. 베델은 아브라함이 남방으로 내려가서 이곳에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입니다. 그 후에 야곱은 이곳에서 잠을 자다가 사다리, 사닥다리 꿈을 꾸었죠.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후에 자기가 베고 자던 그 돌로 기둥을 세우고 또 하나님께 서원했던 자리가 이 자리입니다. 어, 또 길갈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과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가나안 정복을 어, 눈앞에 두고 요단강을 건너가죠. 그리고 열두 돌의 승리의 기념비를 세웠는데 이곳이 바로 길갈입니다. 그 후 길갈은 이스라엘의 중요한 거점 지역이 되었죠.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생활 중에 하나님을 거역하고 불순종하고 또 그 기간 동안 할례가 중단되었습니다. 이십 년 동안 할례 없이 살았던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죽어갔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이곳 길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할례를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너무 잘 알지만 이십 세 이상의 사람들은 광야야 사십 년 동안에 여호수아 갈렙을 빼놓고는 다 죽은 것을 기억하실 거예요. 그리고 그 후손들의 믿음의 역사와 계보가 끊어져 버리면 어떻게 되는가. 그런데 다시금 하나님께서 이곳에서 세워주는 언약을 갖게 되는데 할례 예식이었습니다. 할례 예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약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남자들이 할례를 이곳에서 받았습니다. 이렇게 길갈에서 할례를 다시 시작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죠. 그렇다면 이들에게 할례는 어떤 의미가 있었을까요?
지금의 할례는 별 의미가 없죠. 건강을 위해서 하는 정도입니다. 근데 이들에게 할례는 하나님과의 언약의 회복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순종의 결단입니다. 하나님의 선민된 표징이기도 하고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표징이기도 하고요. 또 오늘날로 따지자면 세례의 의미로 승리의 축복이 보장되는 것입니다. 가나안 정복이 시작되기 전에 이 일들을 했던 것은 이 가나안 정복 싸움은 힘의 논리가 아니라 순종의 논리로 이루어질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그럼 우리의 인생은 어떨까요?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힘의 논리로 이기는 것처럼 보이지만 순종의 논리로 이기게 됩니다. 순종이 없는 힘은 부강한 것 같으나 그건 교만이 되고 쓰러지고 마는데요. 지금 북이스라엘이 그렇고 나중에 또 남유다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은 아담과 하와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된 반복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어요. 죄가 떠나지 않는 이상, 하나님과 연합하지 않는 이상 우리 안에서 있는 이 불의는 끊임없이 반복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공의를 부르짖고 정의를 부르짖지만 정작 그것을 할 수 없는 것이 우리임을 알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너무 중요한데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조차 잃어버린다면 세상에는 정말 희망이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다시금 하나님께서 지켜 보호해 주실 텐데 우리가 외칠 소리는 바로 이거예요. 근데 이게 입으로만 외치는 것이 아니라 행함으로 외치는 것이죠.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의 공의가 있구나. 각 지역마다 교회 없는 곳이 없죠. 정말 대단한 역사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 어떻게 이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을까요? 그런데 그곳에서 하나님을 송축하고 예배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는 뭐라고요? 우리가 드리는 제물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 자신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자신의 순종을 원하시는 거죠. 누구의 말에 순종하라. 그것도 중요하겠지만 성경이 말하는 순종은 하나님을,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같이 살라는 것. 이게 정말 복돼요. 그러나 안타깝게도 훗날 호세아 구 장 십오 절에 보면 그들의 모든 악이 길갈에 있으므로 내가 거기에서 그들을 미워하였노라. 그들의 행위가 악함으로 내 집에서 그들을 쫓아내고 다시는 사랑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지도자들은 다 반역한 자니라.
또 브엘세바는 일곱 개의 우물이라고도 말하고 또 맹세의 우물이라고도 말합니다. 이는 아브라함이 그랄 왕 아비멜렉과 평화조약을 맺고 난 다음에 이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우물을 세웠는데 그 우물의 이름을 브엘세바라고 부른 데서 비롯됐죠. 그러니까 이곳은 아브라함이 정착한 후에 이삭과 야곱 삼 대가, 삼 대에 걸쳐서 이 삶의 터전이 됩니다. 자, 이렇게 베델, 길갈, 브엘세바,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가 있었던 장소잖아요. 그런데 아모스는 그곳으로 나아가지 말라고 하고 있어요. 오 절에 보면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나아가지 말라. 길갈은 반드시 사로잡히겠고 베델은 비참하게 될 것입니다. 이거 왜 그러는 거예요? 사람들은 역사를 통해서 명분을 찾습니다. 그리고 그 명분을 통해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으려고 하는 것이죠. 이들은 그렇게 베델, 길갈, 브엘세바 등 여러 성소에서 예배를 드렸지만 그곳에는 하나님이 없었습니다. 어느 장소로 갈 때 하나님을 보지 않고 명분을 보게 됐던 겁니다. 자기 지위를 지키기 위한 명분, 내가 하고 싶어하는 그 일을 갖는 명분을 보게 되는 것이죠. 지도자들이 쉽게 여기서 넘어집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이스라엘 자손은 베델에서 하나님께 번제와 화목제물을 드렸는데 남북 분열 시대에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여로보암은 이곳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베델, 단에 세웠죠. 베델과 단에. 다 의미가 있죠. 근데 정작 무엇을 만들었다고요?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했습니다. 자신들의 종교적 중심지로 세웠던 것이죠. 요구는, 이유는 탐욕이었어요. 사람들을 묶어놓으려고 하는 탐욕으로 종교를 이용하기도 합니다. 기독교는 절대로 이런 것을 얻기 위해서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그 부분이 참 어렵죠. 같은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서로 주고받는 관계가 있어서 좋은 게 좋은 것이다라고 하는 분들도 있고 또 그런 유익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도움을 받기도 하고 같이 가기도 하지만 섣불리 그건 정말 소극적으로 해야 되고 절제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드릴 예배드린 장소에서 예배에 대한 우선순위가 흔들리게 되면 안 되니까요. 우리 개인의 삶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가장 소중하고 중요한 것은 예배의 형식이 아닙니다. 예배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원하신다니까요. 하나님 우리 자신을 원하시는 겁니다.
이것이 주는 의미가 무엇인가요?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인애와 정의는 없이 오직 자신들의 목적을 위해서만 예배를 했는데, 그러니까 예배는 있었지만 하나님은 없었어요. 그래서 예배, 어, 그래서 아모스는 외치기를 하나님이 없는 예배의 자리에서 나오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아모스 시대는 정치적으로 웅성했고요, 경제적으로도 번성했습니다. 근데 어디에도 그렇게 멸망의 징조가 보이지 않았는데 그야말로 태평성대를 누리는 것처럼 보였지만 선지자의 선포는 멸망이었습니다. 풍요를 주신 하나님을 보지 않고 풍요를 믿었기 때문이에요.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지금의 평강을 믿고 지금의 풍요를 믿는 거예요. 그러면 서서히 쾌락을 중심으로 해서 옮겨가는 걸 보게 되고, 어, 이렇게 하면 평화로다 평화로다라고 외치게 됩니다. 이들은 지금 주인 행세를 하고 있어요. 진짜 주인은 하나님인데 어, 국가기관이나 뭐 경제, 교육, 정치, 종교 지도자들을, 지도자들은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자칫 자신이 주인이라고 착각할 수 있거든요. 뭐 큰 뭐 지위가 있고 권력이 있어서도, 있어서도 아니고 조그마한 모임에서도 똑같은 일이 일어나니까요. 철저히 하나님의 종으로 산다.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가 회복이 되고 좋으면 이 종의 삶이 얼마나 복된지 몰라요. 몰라요. 관계가 틀어지면 억압이에요. 자유의 실종이고요. 근데 하나님의 품에 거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자유인데 억압처럼 느껴지고 그 하나님의 품에서 떠나고 싶은 거예요. 둘째 아들이 탕자가 된 것은 아버지의 품을 떠나려고 했던 것인데 품을 떠나 독립한 역사를 이루고 신앙의 독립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를 떠난 거예요. 아버지를 부인해서 내 맘대로 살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신앙적 독립을 하기를 원합니다. 어디에다 내놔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고 어디에 내놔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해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해요. 그, 그것의 독립을 원하는 것이지 아담과 하와의 근성처럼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의 통제가 없는, 통치가 없는 곳에서 산다는 것은 죽음입니다. 그래서 선지자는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으라. 그리하면 살 것이라. 안타깝게도 이들은 하나님과 정반대의 길을 걸었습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데 이들은 하나님의 공의를 쓴 쑥처럼 이렇게 여기고 있어요.
쓴 쑥, 쑥처럼 입에 써서 버려버리고 공의를 땅에 던졌다라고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 대신 주인 노릇하고 있는 권력자와 손을 잡아요. 힘이 있다라고 하는 주변 국가와 손을 잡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니죠. 정직한 재판과 또 진실을 말하는 사람들을 싫어하고 외면합니다. 이들은 가난한 사람들을 짓밟고 강제로 세금을 거두어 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의로운 사람을 못 살게 굴고 뇌물을 받고 나쁜 짓을 저지르고 법정에서는 가난한 사람을 억울하게 만들었습니다. 이게 지금 언제 있었던 일입니까? 지금으로부터 뭐 한 이천칠백 년 정도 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근데 읽어보면 오늘 또 별반 다르지 않지 않습니까? 그때나 지금이나 속, 죄의 속성은 바뀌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 은혜의 통제가 없으면 아, 금방 불쑥 일어나는 것이, 은혜로 충만했다가 그게 조금만 사라져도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요동치는지 우리 너무나 잘 알아요. 근데 그걸 풀어놓으면 안 되니까 우리가 계속해서 은혜를, 계속해서 생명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입해 시켜주는 거예요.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죄의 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투여해줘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공급, 믿음의 공부, 공급, 예배에 드리는 기쁨의 공급을 계속 우리에게 주어, 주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들을 위해서 말해요. 너희가 다듬은 돌로 멋진 집을 지어도 거기에서 살지 못할 것이고 아름다운 포도밭을 만들어도 포도주를 마시지 못할 것이다. 누가 하늘과 땅의 주인인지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을 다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말을 하죠. 요즘 종종 하나님 무서운 줄 알아야지. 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요즘 유행하는 말이 이건 것 같아요. 사람이 하늘 무서운 줄 알아야지. 하나님의 눈에 감춰줄 수 있는 불의는 없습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편에 서서 불의한 자들의 죄를 폭로하고 그들에게 심판이 임할 것을 단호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늘 생명 살리는 거예요. 근데 이 생명 살리는 말씀을 거부하면 그 결과는 죽음이라는 겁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오직 그를 부르신 하나님께 순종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외쳐도 말 듣지 않는 그곳에서 계속해서 외치고 있습니다. 이게 선지자의 몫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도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순종 아닐까요? 하나님의 참 생명의 말씀에 대한 순종 아닐까요? 근데 그 순종이라는 것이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일어나지 않아요? 하나님 너무 좋아요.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그것이 평강이 되는 줄을 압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말씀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소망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이게 순종의 능력이죠. 그리고 가야 될 길을 걸으면서 해야 될 길을, 해야 될 일들을 하게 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거기에 할 수 있는 은혜와 능력도 더하여 주십니다. 이게 순종의 능력입니다. 그냥 순종 하나가 내 마음에서부터 시작됐잖아요. 하나님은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제가 무엇을 하면 될까요? 이, 이 작은 마음으로 시작한 것이 큰 역사를 이루게 되죠. 늘 그래왔습니다. 각 지역과 나라마다 부흥이 일어날 때 이 작은 한 사람의 결단과 기도로 시작합니다. 늘 그래왔어요. 큰 것을 생각하지 않고 그냥 그 일을 시작했는데 그게 파도처럼 그냥 바람처럼 막 퍼져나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희망을 갖는 것은 하나님께 희망을 갖는 것이죠. 오늘 또 나라의 위기 앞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진정으로 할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 아닐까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공의와 정의가 흐를 수 있도록, 그리고 교회가 바로 설 수 있도록 제 역할을 교회가 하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그냥 교회가 할 일을 하기만 하면 됩니다. 등대처럼 서 있으면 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하나님의 공의가 흐르기를, 그 사랑이 넘치기를 그렇게 기도하면 됩니다. 오늘 또 한 주를 시작하는 이 과정에서 뭐 어떤 사람들은 밖으로 나가서 시위도 하고 사랑을 외치고 나라를 사랑한다고 외치고 있는데, 우리는 이곳에서 하나님께 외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일을 같이 하면서 우리가 이 나라에게, 우리도 빚진 자잖아요. 어, 우리를 시민으로 거두어들인 나라 아니겠습니까? 이 나라를 위해서, 그리고 또 누군가 와서 살아야 될 이곳에서 그렇게 신앙의 자유를 가지고 복되고 참 좋은 삶을 살 수 있기를 그렇게 기도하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 앞에 아뢰고 맡김으로 시작합니다. 할렐루야. 너무나 큰 은혜예요. 우리에게 주신 이 은혜 흘러가기를 소원합니다. 각 가정마다 흘러가게 하소서. 가족에게로 흘러가게 해주소서. 우리가 받은 은혜가 사랑으로 흘러가게 해주소서. 아버지 하나님, 물질의 경, 경피, 궁핍함이 아버지 충만하게 되고 또 그것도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세상을 향하여 정화되는 은혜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버지의 뜻이 이 가운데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아버지의 마음이 힘들고 육신이 힘든 영혼에게도 아버지 하나님 치유의 은총과 회복의 은총을 강건함을 다해 주시옵소서. 마음에는 평강을 더해 주소서. 하나님이 주신 평화, 평화로다. 이 은혜를 경험케 하시고 길을 걸을 때나 아버지 하나님 무슨 일을 할 때나 아버지 이 은혜 속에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신 말씀.